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문가 변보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매기초 마지막 10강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정지상권은 민법 제366조에 잘 나와 있습니다. 등기 없이도 법으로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것을 법정지상권이라고 합니다. 건물에 인정되고 있으며 법정지상권의 취지는 철거로 인한 사회경제적 손실을 예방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법정지상권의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 위에 건물이 존재하여야 합니다. 이후에 나대지에 신축이 되었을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성립 요건 두 번째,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토지, 건물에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경매로 인하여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판례에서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원인으로는 매매, 증여, 상속, 공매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법정지상권의 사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례에는 토지 위에 비닐하우스가 여러 동이 있는 경우입니다. 말소기준 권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저당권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습니다. 가압류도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습니다. 강제경매 기입등기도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 중에 시간순으로 가장 최선순위인 2019년 7월 10일 한국화훼농업협동조합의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서는 이로 인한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는 불분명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판례에서 보게 되면 비닐하우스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사례에서 낙찰자는 낙찰 이후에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이상으로 법정지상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